안녕하세요. 교보문고에서 보스 미니 링크 스피커를, 별로 그렇게 크진 않은데, 근데 이게 저음이 좋아요. 저음이. 몇 년 전서부터 이제 사고는 싶었는데 잘 안 사게 되더라고요. 좀 사긴. 근데 이게 오래된 제품이에요. 요즘 새로 나온 건 아니고 꽤 된 제품인데, 그래도 이게 소리가 워낙 좋으니까 사고 싶어 했었거든요. 이거 말고도 자브라 이것도 이제 미니 블루투스 스피커인데 이것도 괜찮아요. 빵빵하고. 그 다음에 또 이거 삼성 거도 이렇게 있거든요. 이렇게 있는데 이게 저기 저음이 좋아가지고 한번 사봤으면 좋겠다. 버킷리스트 같은 거 있잖아요. 한번 구입해서 한번 써보고 싶은 그런 것 중에 하나였었어요. 이게 이런 것도 있지만은 이런 것도 소리는 깨끗하게 잘 나와요. 사운드링크 미니 2가 아니고 1이에요. 1. 1하고 2하고 차이점이 뭐냐면은, 그러니까 1은 7시간, 2는 10시간 간다는 거야. 근데 제가 이런 거 이렇게 이제 삼성 거나 이거 자브라, 이건 독일제인데 삼성 거 써봤는데, 뭐 영화 한 편 보면 한 2시간 보잖아요. 근데 집에서 영화 여기 저 차에서 영화 보거나 집에서 볼 때는 조금 이렇게 재미없는 <laughs> 부분은 뭐 2배속, 3배속, 4배속으로 이렇게 돌려서 보고 뭐 이래서 2시간짜리 영화면은 한 1시간 반? 요 정도면 다 보잖아요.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영화를 이렇게 보다 보면 심심한 장면 나오면은 빨리 가게 하고, 긴장된 부분은 이제 정상 속도로 보고 그런 식으로 보거든요. 그러면은 이게 보통 하루에 평균으로 따지자면 1시간 정도 쓴다고 봐야죠. 이거로 하면은. 요즘에는 뭐 다 그냥 자체 내 스피커들이 좋으니까 그냥 이것만 해도 소리가 좋거든요. 근데 이 보스 이거는 미니링크 이거는 여기보다 확실히 저기 저음이 좋아요. 그래서 이거는 한번 사서 한번 써보고 싶은 욕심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요번에 교보문고 가니까 좀 할인을 하더라고. 그래서 제가 질렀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보증서도 있고 여기 있는데, 그래서 한번 이걸 한번 제가 한번 뜯어보려고요.
묵직하네요. 650g 정도 나간다 그러더라고요, 이게. 1하고 2는 이제 이게 다른 거예요. 이게 이제 5핀, USB 5핀으로 이제 돼 있는 거고, 얘는 이제 이런 식으로 이거 이렇게 돼 있는 거라 그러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뭐 이거는 저 중국의 이제 요 코가 3개, 하나, 2개, 뭐 엄청 많네. <laughs> 이렇게 많이 들어있는데, 요게 아마 대한민국 한국하고 맞는 것 같아. 이게 220V용인가 본데, 이게. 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끼게 돼 있네. 참. 예. 이렇게 보수 딱 이렇게 돼 있구만. 요거예요, 요거. 요거 이렇게 돼 있는데, 멕시코에서 만들었네요. 이렇게 해가지고. 네, 이거예요, 이거. 이 제품인데, 이제 소리는 이제 넣어봐야죠. <laughs> 충전이 안 돼 있는 것 같아요. 이제 충전해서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저기 차 안에서 이 정도면은 제가 항상 사고 싶었던 보스 미니 링크 이거 괜찮거든요. 소리가 빵빵합니다. 네, 좋아요. 영화를 한번 <laughs> 볼게요. <laughs> 영화는 어떤 식으로 되나. 네, 역시 이 스피커, 보스 스피커를 통해서, 미니 스피커를 통해서 듣는 거하고 자체 내에서 이렇게 듣는 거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있죠. 물론 이거로 이제 간단하게 그냥 영화를 보고 이런 데는 큰 저건 없어요. 그냥 이제 조금 사운드를 조금 더 빵빵하게 베이스를 넣어서 듣고 싶으면은 이제 이거로 이제 들으면 되는 거니까. 그래 그 전부터 제가 이제 사보고 싶었던 거니까 새로 나온 거가 더 좋은지 안 좋은지는 전 잘 모르겠는데, 어찌됐든 제가 그동안에 한번 사봤으면 했던 거니까는 만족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